안녕하세요. 삼월 십팔일 월요일 매일성경 말씀산책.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칠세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헌금함을 대하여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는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를 넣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종교 지도자들과 세 차례 격한 논쟁을 펼치시고 한 차례 긍정적인 변론이 끝나신 후에 타락해버린 성전의 실상을 들춰내십니다. 예수님이 성전 뜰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는데 이번에는 서기관이 주요 타겟으로 가르침을 주십니다. 서기관들은 평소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시편 백십 편 일 편을 인용하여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는가 질문하며 서기관들의 가르침을 교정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기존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가지고 있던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는 메시아상을 뛰어넘어 다윗도 이루지 못한 더욱 큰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이루는 메시아의 도래를 제시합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사람들은 기쁘게 받아들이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서기관들을 조심하라 가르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은 긴 예복을 입고 장터를 돌아다니며 인사를 받기 좋아하며 회당에서 제일 높은 자리만 찾고 잔칫집에서도 윗자리에만 앉으며 과부들의 재산을 빼앗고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 말씀하시며 이들은 장차 엄중한 벌을 받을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서기관들을 조심하라는 예수님의 가르침 이후 예수님의 시선은 헌금을 넣고 있는 사람들로 향하십니다. 예수님이 보시니 헌금하는 곳에 여러 부자들은 많은 돈을 넣습니다. 그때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넣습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불러놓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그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서기관들의 외식함을 지적하시고 대조적으로 과부의 헌금인 두 렙돈을 이들 중에 가장 많이 넣은 자라고 과부를 주목하십니다. 예수님은 계속적으로 본래의 역할을 상실해버린 성전과 종교 지도자들의 만행을 들추어내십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서기관들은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곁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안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모습이 없었습니다. 서기관들은 말씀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서기관들의 잘못된 성경 해석과 그들의 위선을 비판하십니다. 서기관들은 자신들의 위세를 돋보이게 하는 긴 옷을 입고 다녔고 성전이나 회당뿐만 아닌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시장에 나타나 사람들로부터 인사받기를 좋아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에 앉기를 원했습니다. 이를 통해 당시 말씀을 사모하고 경건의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서기관들이 얼마나 허영과 교만에 빠져 있는가를 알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내게 주어진 말씀을 나를 경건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하는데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지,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려 하는 몸부림이 내 안에 있는지 묵상해 봅니다. 서기관은 자신의 경건을 남들에게 보여주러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길게 기도했고, 이런 이들의 모습을 신뢰한 과부들로부터 불의한 이익을 착취했습니다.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한 율법학자들의 불의로 과부의 생활은 더욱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과부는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지도자들로부터 보호받지 못함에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전부를 드리는 과부의 모습 속에서 과부는 불의함 가운데 여전히 자신의 메시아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있으나 행함이 없는 서기관의 모습이 아닌 예수님이 나의 메시아됨을 믿고 비록 나의 상황이 불의할지라도 메시아가 되시는 주님 앞에 자신의 전부를 걸 수 있는 과부와 같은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